K-팝과 K-드라마 등 다양한 한류 문화가 전 세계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K-푸드는 시장을 넓혀가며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이곳 미국에서는 K-푸드가 어떻게 일상에 스며들며 현지화되고 있는지 김윤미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한류 바람을 타고 전 세계 곳곳에서 K-푸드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치, 홍삼, 막걸리, 된장, 고추장 같은 K소스 등 K-푸드는 우수한 맛과 품질을 넘어 건강하고 몸에 좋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매년 K-푸드의 수요가 크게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K-드라마에 등장하는 K-푸드, 그중에서도 치맥에 대한 인기는 영국 옥스퍼드 사전에 치맥이라는 단어가 올라있을 만큼 외국인들의 한국 음식 문화에 대한 관심이 커졌습니다. 한국의 치킨 브랜드 업체가 미국에 상륙한 지는 20여 년 전, 현재는 십수개의 대형 체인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형 치킨 브랜드 업체들이 늘어난 상황에서 미국 사람들의 입맛에 맞춘 메뉴를 개발해 자체 브랜드를 만든 업체가 있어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애난데일에 위치한 구이치킨. 구이치킨은 한국 치킨의 강점을 지키면서 미국인들에게 친근한 재료와 맛으로 현지화해 개발한 메뉴들이 눈길을 끕니다.
다른 집 치킨보다도 여기 구이 치킨이 더 맛이 있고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여기만은 와가지고 꼭 이 치킨을 먹고 있어요.
구이치킨의 메뉴들로는 오리지널 프라이드 치킨을 비롯해 red hot pepper, BBQ, curry 치킨, sweet onion, garlic spicy, cheese monster, soy gizzard, lemon sweet onion 치킨 등 20가지가 넘는 다채롭고 생소한 메뉴로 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겠다는 공약입니다. 구이치킨은 현재 불경기 타파를 위한 착한 자본 투자로 성공을 만들어 드립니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가맹비 없이 로열티 3년간 무료 benefit을 제공하며 가맹점 모집에 나섰습니다.
Unlike other franchises, Kui Chicken has no franchise fees and no royalties for 3 years. If you're interested in a fresh start, why not become the next Kui Chicken owner?
거액의 마스터 프랜차이즈 사업권 비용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이점으로 시작 3개월 만에 이미 전국 6개 매장을 오픈했으며 버지니아 지역에서는 본사 애난데일점에 이어 게인스빌점 오픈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외식 산업이 불경기였지만 서서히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요즘 치킨 외식 산업은 to go 판매에 적합해 비대면 영업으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며 구이치킨이 현재 진행 중인 가맹비 없이 로열티 3년 무료 프로모션은 투자금 없이 요식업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김은미입니다.